알았어. 동생이 뭔데 왜?
야, 갑자기
아유, 일부러 꼭 선배같이.
앞서가는 건데.
아니, 내가 추석 날인데 정말 둘이 잘 둬. 그래서
아니, 둘이 막상 막하.
뭐야?
둘이 막상 막한데, 여러 사람이 조금,
시방 뭐야? 예? 아니, 그거 하는 사람들. 예.
뭐, 엄마가 아까 나와서
아, 그래요?
아, 근데 맥주 먹을 때 좀 와서 좀 거들어요. 나만 채우게 하지 말고.
응. 겁이 나가지고 미리 잘해. 아, 근데 오늘 어리버리 잘 떠먹었네. 현재까지 보니까. 어리버리 하지 말고
내가 볼 땐 막상 막하야.
어, 내가 봐도 그래.
왜냐면 조금 밀려, 조금. 그 이제 밀리는 거 왜냐?
암만 열심히 해봐라.
제가 피하고도 안 한다고. 그러니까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저게 뭐야, 베끼는 거야.
밀리는 거예요. 달래 밀리게. 야, 이거 어떤 거야? 야, 이 리스반네.
응. 아, 돈다.
리스.
가거라. 커피 안 드신 분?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멋쟁이가 이거 또 이런 걸 가야 된다.
이거 참.
커피 마시더라고.
아니, 줬어?
아, 시끄러워!
그러면 그게 자, 그게 먹을 게 왜 먹어?
다 죽어, 다 죽어.
그거 왜 먹어?
가거라, 가거라.
아야.
가라고.
왜냐면 여기 둘이 막상 막해.
얘기하지 마. 이거.
잘 가. 알아서 하라고. 너도 가고, 잘 가. 감사하네.
아니, 면벌 죽였어?
응. 다. 이것도 먹어버려.
면벌 죽였어?
어?
버려, 버려, 버려.
앞서갈로 하네. 가자. 가자 하니까 불안하지. 장기를 더요. 더듬더듬 하지 말고. 어쭈? 그렇게 했다고? 갑자기 뭐 이상하네. 아, 한번 참자.
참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안 참으면 어떡해.
이거 건드리지 마라, 형님. 그거 왜 이래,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커피잔을 여기다 올려놔봐.
형님 거나 건드려, 이거 억지로 줘. 아, 시끄러. 자,
이거
장기가 하니까 완전히 그냥
이거 왜 이래, 이거.
장기가 하니까 어리버리 큰 소리 많이 나오네.
큰 소리 났어.
안 써?
야, 너 어디 가노?
아?
응.
야는 어디 가노? 야는 어디 가노?
아이고, 혼자 잘 먹고 잘 살아. 비기겠다.
이거 왜 이래, 이거? 먹으라고 했다 저도 안 먹고.
장기 어리버리 비길라네. 야는 또 어디 가노?
아, 얘는 이리 줄지.
그래? 조그마한 야는.
아, 아는?
어.
아는 이리 가지.
오!
너 어디 갈 데 없어서?
잘 가네.
잘 또?
참자. 조금 참았다 둬야 되는 거야.
자주 내려오네, 그죠?
아, 쪽수는 많은데 왜 그래?
안에 적수 많아봐야.
알았어.
어? 이거 왜 이래?
이 쥐가 나쁜 거?
이거 왜 이래? 컴백?
뭔데?
컴백!
나 지금 많이 참았어, 나 지금 많이 참았어.
이건 뭐야?
아, 묻지 마.
되게 뭐라 하네.
이거 어디까지 가려냐, 이거. 어디 가려냐, 이거.
야는 어디 가노?
응? 아?
야는, 하는 어디 가느냐?
먹거나 말거나 해라, 뭐, 어떤가.
그래? 어, 못 먹는구나.
술을 가네.
그렇게 한다.
아하, 큰 기업을 갖다.
나도 안 간다.
응.
안 떠?
이건 다 이거. 왜 그래?
이마.
응.
어? 우리가 어리버리해서 몰라. 뭔가 몰라.
알았어.
그렇지?
응.
야, 내 거야, 내 거.
뭐야?
어이, 뭘 잡어, 내 건데.
그게 뭐야?
사기 치려고 그래, 완전히 이거.
아, 그거 기억했어. 천대전.
넘어가, 그래, 넘어가.
천대전.
차로 먹어야지, 차로. 차로 먹어.
아이! 정말. 나도 먹었어.
차로 먹어야지.
나도 먹었어.
차로 먹어야 선수하냐.
먹었다고.
아유, 잘 먹어야지.
형, 계속 선수.
아유, 에이.
근데 그걸.
이거 끝난 거예요, 장기. 차 두 개씩 모르네, 이거. 어떻게 받아?
그거 좋다. 뭘로 넘어가냐?
내가, 아니,
내 거, 야,
<laughs>
이게 뭐, 정신없네,
올라갔어, 이렇게. 뭐.
아,
정신없어.
잘 줘.
너무 바빠서 그래 지금.
걔 뜯어먹는 거 이렇게.
<laughs> 마음이 바빠서
정신이 없어, 왜?
상장에 날아가네.
안 날아가요.
저렇게? 거시기 받아봐.
토로막대. <laughs>
야, 못 이기겠다.
응.
이겼다.
꾸덕이 여기서. 아,
아, 멋쟁이가 아직도 멋쟁이가 뭐라.
어쩜 뭐냐.
응.
누가 또, 본인 얘기하는 거야?
봤어. 이건 뭐야. 쓸 거야. 좀 이게 쓰려야 돼. 맞잖아. 거시기 하니까.
안 가.
망구나.
응.
거긴 급했구나.
차도 마리가 다 시키네. <laughs>
해라, 예, 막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공격 없지.
공격이 왜 없냐?
왜 그래?
전부 다 공격이다.
거시 받아!
알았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긴 뭘 가만히 있어.
알았어. 뭐 하라고 내보고.
받아!
뭐 비길라고?
왜 비기냐?
알았어.
아주 곧잘 논다. 다시 한번 해봐.
아니, 지금 뭐 장기 뭐.
아니야. 그래, 안 가. 이렇게 가.
아, 그럼 집에 가.
먹어버려, 이제.
너 집에 가. 맞죠? 야, 야, 너 절로 가.
야, 저리로 가?
응.
받아! 안 받을게?
아니, 너무 크게 이야기하지 마.
야, 이거는. 응, 다시 받아.
받았어.
응.
뭐야라고.
먹고. 한숨 쉬지 말어.
한숨을 왜 쉬어, 내가.
한숨을 쉬면 내가 이상해, 마음이.
마음이 이상하다고? 두긴 두지.
거기서 안녕이야. 안녕.
안녕, 열심히 해봐.
한번하고 치는데 사장이 졌잖아.
어떻게
찾아가야죠.
받아.
찾아가야죠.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거는 뭐, 그래 하면 안 돼.
아씨.
사장이 졌어.
아니, 가만히 있어.
받아. 아씨.
왜 그래?
그래, 그게 원칙이야.
뭐가 원칙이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가지.
또 가지.
어디 먹지, 내 풀다가 내 딱 때리지.
그렇게 와봐.
아이. 이상한 소리 오고 앉았어.
거시기 받고, 거시기 받고.
절대는
그래, 그래.
받았어. 왜?
그래?
왜? 하나 먹어라. 이거 구멍 들어간다. 먹어, 이거를.
끝나기는 끝난 것다.
나간다.
그쪽으로 하당이 관계없어.
차대 니가
빠르네. 어리 뭐, 오늘 웬일이야?
항상 그렇지, 뭐.
아주 서로의 행수야.
요걸 먹으면 아주 일통이야. 뭐.
먹어, 사.
잘 어떻게 먹어?
사 먹어.
아무나.
그거 뭐 뭐해?
또 먹어, 사.
먹으라 그래요.
먹으면 이거 들어오니까.
아, 들어간다니까 먹으면 안 돼.
아무나.
끝나가.
그게 안 돼, 끝이야. 하고!
저리 다 드세요.
아니, 방금.
하고!
저리 다 드세요.
그래, 하고!
상장이 맞아.
여기.
장 받아. 장 받아.
여기야, 자, 자.
요거 조금짜리 한번 이겨봐라.
한 판이지?
<laughs>
아, 오늘 처음 이긴 거 아이가?
자기는.
아니, 일로 와!